그 영적 사역이 일어나기를 이 시간 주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일부러 기도하고 또 이분은 또 신유기도 아픈 사람들 기도해드려야 되죠. 주여 한번 간절히, 예, 주여 간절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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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시시시 위세나 가브리디비 위시시시미 겐나 가브리디비 위시시시미 겐나 오리디 위신나 가브리디비 겐나 겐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세요. 위시시시시미 겐나 오리디 위시시시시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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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시시시시시시 저놈의 겐쇼 마카 마카 디두두두두 위켄쇼 마카 디두리디 위노리 저놈의 겐쇼 마카 디두두 위켄쇼 마카 마카 디두두두리 저놈의 겐쇼 마카 마카 디두두두리 시시시시시 주여 어둠이 떠나갈지어다. 회개문이 열릴지어다. 저놈의 겐쇼 마카 디두리디 성령의 불같이 역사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이레노 거기기로 겐나 가브리디비 우리 겐비 겐쇼 마카니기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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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크신 역사, 크신 은사, 크신 축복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신 성령님의 역사있던 산가정을 증거하여 사오니 성령님의 일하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묶였던 문제들이 떠나고 저주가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고 악한 사단마귀들이 떠나가고 우상과 저주가 떠나갈지어다. 예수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열릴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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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사 오늘도 이 근본 청주 은혜 영성 안디옥교회 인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둘째 날 아버지 하나님 집회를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속에 나는 완전히 십자가에 죽어지고 내 속에 성령님이 오셔서 내 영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내 영을 살고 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 온 세계를 살리는 역사들이 성령으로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역자들이 불을 붙여주시고 성령의 사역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의 지역에 아버지 죽어가고 아버지 복음이 닫혀가는 역사가 오늘 이렇게 선교사님에게 아버지 불을 주셔사오니 성령의 불로 뜨겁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살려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복음이 들어가 생명을 살려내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이 사라지게 살리게 하여 주시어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 일본의 회개운동이 일어나 아버지 지난달에 모든 역사적인 회개를 바로하고 신실한 나라로 바꿔지게 하여 주시어서 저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우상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 불신의 악행의 저주가 끊어질지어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승리케 하여 주시어서 속히 전쟁에 종식되게 하여 주셔서 세계 경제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민족의 아버지 윤 대통령 붙잡아 주시어서 세계 정상들을 만나 아버지 하나님 경제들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한국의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저 북한의 김정은의 악한 이제 행세를 회개가 열려져서 남북간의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아버지 저 백두산 금강산이 아름다운 한국 강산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온 세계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비춰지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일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뜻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남은 시간 시간도 성령이 역사의 오후에 신을기도 또한 이후에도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 저녁에도 내일 오후 두 시에 저녁쯤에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강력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라 감사라 내 영혼아 감사하며 사세요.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축복하라 축복하라 내 영혼아. 원수까지도 축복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축복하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No is my 주님 건강 회복, 회복을 원합니다. 주성령교회 전한 주성령교회 주재관 목사님. 할렐루야. No is my 성령으로 충만하랍니다. 위스텐 나카우디 주재관 목사님 너무 힘을 많이 잃었답니다. 위스텐 지쳤대요. 지쳤. 위스텐 바로 힘을 받아서 막 세워지고 그곳에 성령의 이제 충만한 집회가 열어가야 된대요. 주 성령 주님이 역사하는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갈 때 바로 교회가 크게 하나님 성장하신답니다. 할렐루야. 일을 할 때 성령이 불이 역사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답니다. 아멘. 예, 은혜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김영호 목사님, 김영호 목사님, 예, 김영호 예 목사님, 예 할렐루야. 예, 목사님 교회는
화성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화성,
함께하는 교회.
화성에, 화성이에요.
반갑습니다.
예.
예, 할렐루야. 멀리서 오셨네.
아, 나하고 알아요.
예, 할렐루야. 위센 나카우디 김명호 목사, 미스 마이디 성격이 반듯하답니다. 위센 나카우디 빈틈이 없이 너무 반듯하대. 위스 is my. 그래 절대로 정직하지 못하면 함께하지 않는 거야. 위스 is my. 그래서 너무 잣대가 돼서 어떤 때는 내가 피곤할 때가 많대요. 위센 나카우디 성령으로 이제 부들부들해진답니다. 아멘. 위센 나카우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 영광을 많이 받으신대요. 할렐루야.
예.
이제 빈틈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정직하게 주의 사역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미센나카네 두글두글하게 받아주랍니다. 넓은 하나님의 사랑은 바다와 같이 넓게 돼. 바다는 망둥이도 꼴뚜기도 고래도 푹 올라왔다가 쏙 들어가면 평안해진대. 할렐루야. 노시세스마이 하나님은 은혜의 바다. 아멘. 은혜의 바다로 싹 덮으랍니다. 덮으래. 음, 꼴뚜기 망둥이도 들어있대. 그래서 메스마에게 나를 힘들게 할 때가 더러있대. 와이센나 가우데이 그런 사랑으로 자꾸 어, 더 만져주래. 할렐루야. 그래서 거운나 가우데이 그래야 할 때 우리 목사님이 목회가 하나님의 역사로 바뀐대. 할렐루야. 어, 받아주라. 넓어져야 돼. 아멘. 네. 주재윤 네, 포근한 교회 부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주재운. 응? 손 들어보세요. 장로님 왜 장로님을 안 썼어? 아이 맨나 가부데이 주재훈 장로님 고센나 가부데이 나를 내려놓으래. 내려놓으래. 아멘. 마음이 큰 그릇이 커. 막 하면 막 그냥 많이 주고 많이 해야 돼. 그래야 마음이 편해. 할렐루야. 근데 가슴이 큰 만큼 영도 커야 돼. 할렐루야. 그럼 내가 너무 환경 속에 지쳐버렸대. 지쳐버렸대. 이런 환경 저런. 그래서 그 상처를 받다 보니까 내 영이 크들 못했어. 음, 장로라는 이름은 있지만 그래서 어떤 데는 부끄러울 때가 많대요. 와이센 나카부데이. 그래서 내 마음을 그래서 영으로 자꾸 세워요. 성령 집회를 계속 참석해야 돼. 아멘. 그래서 영적으로 자꾸 회복해야 돼. 아멘. 그럴 때 우리 장로님이 크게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자기 그릇대로 하나님 세워나가야 돼. 아멘. 그러면 큰 그릇이 해야지. 종재기 그릇이 돼가지고 조금 재워놓으면 그건 안, 양이 안 차. 양이 안 차. 저 장로님은 그런 이제 마음을 하나님 주셨거든. 근데 큰 만큼 복도 크게 받아야지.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은 사탄이가 어, 그런 환경에 자꾸 영적으로 흐려. 사탄이가, 사탄이가 성령 이제 목회가 돼야 그런 일들이 역사가 일어나. 할렐루야. 그리고 은혜의 장소 자꾸 오셔야 살아. 할렐루야. 예, 오셔서 집회할 때, 제 집회할 때도 하고, 이제 목사님 천안에 가서 저거면 그 집회도 열리고 그래서 자꾸 역사해 나가야 돼. 아멘. 성령님 불을 주시고 치료하소서. 남명호 강도사님. 할렐루야. 노세세스마이데 많이 잡혀가지고 영적으로 어두웠는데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많이 힘을 줘서 이제 두려움도 많이 사라지고 은혜로 많이 세워졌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적으니까 눌려가지고 얼마나 고통 속에 살았어요.
그걸 세상 사람 몰라. 아무도 모르지. 그런데 하나님만이 나의 마음을 아세요. 할렐루야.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사라졌어. 할렐루야. 마음이 많이 편해졌죠. 음, 그래서 그건 더 영적으로 세워나가요. 주의 종으로서 영적으로 세워나가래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께 더 쓴답니다. 아멘. 부흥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운주, 신현주, 은정, 영훈, 정수경, 주은, 주강, 고강민, 김창대, 김나라, 고하람, 한결, 대대의 우상불신 제삼 대가 제삼의 삼 대의 저주가 끊어주시고 천대의 축복하옵소서. 우리 바로 노르스미 이창규 목사님, 권은혜 목사님 자녀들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저주를 끊어져야 돼. 이 순간순간 이 가정에 아직도 이런 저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저주들이 끊어져야 그 자손들이 복이 열릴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손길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주가 끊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이 자손들이 축복의 문이 열릴지어다. 그래서 성령의 불로 치료하고 남명욱 강사님 더 영적으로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아버지 안복원한 교회 부족함 용서해 달라고 주재훈 장로님 드려사오니 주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그 영으로 육으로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혹시 드리지 못하면 드려도 괜찮습니다. 은혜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김영욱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더 하나님의 성령으로 만져주고 세워주셔서 그 영들을 다 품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성령의 바람이 그곳에 불어서 하나님 많은 영들을 세우는 역사가 일어나 교회가 부흥성장하게 하옵소서. 주님 건강 회복시켜 주시고 주성령교회 주재관 목사님 모든 영육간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으로 회복시켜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 천안쪽에 많은 영들을 살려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 기도합나이다. 아멘.
광고 그냥 저녁, 예, 저녁 집회, 예, 또 바로 입으로 저는 어, 신유 기도를 어, 제가 누워서 어, 이제 본인이 받겠다면 여러분이 스트레스는 화든 그래서 환부 환부로 손댈 때 성령이 부들어가서 병이 태워지는 역사들이 일어나요. 스트레스는 보지 않잖아요. 스트레스 받은 것까지 우리나라 세계도 치료한 것이 받지만 말라고 그래요. 서울대학병 가도 받지만 말라고 그러지, 예, 스트레스를 치료한 것이 없어요. 바로 저는 손을 댈 때 스트레스가 치료되고 화가 치료되고 질병들이 혈관들이 열려져서 이제 자꾸 이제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나요. 아멘.
아멘.
예, 받고 싶은 분은 받으시고 안 받으면 안 받아도 괜찮아요. 할렐루야. 이게 본인이 사모하면은 받으셔서 건강을 챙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목사님들도 얼마나 많이 쓰러져 죽어가는지 몰라요. 근데 막 이렇게 받으라고 했는데 그 이제 얼마 있다 보면은 그분이 갑자기 돌아가셔 쓰러져서 돌아가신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성령이 분명히 저는 전달해. 제가 은사가 있으니까 저는 보이는데 본인은 몰라. 자기가 언제 죽을지도 몰라. 그런 일이 수없이 일어나요. 할렐루야. 영적으로 깨어있고 성령의 사람은 영을 가르쳐줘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음, 주님 가르친 기도로 모든 예배를 이제 마치고 입으로 차 한 잔 또 과일도 좀 드시고 그래서 같이 나누기 바랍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모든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한없는 은혜를 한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네, 할렐루야. 네, 감사.